두 팀 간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에선 6승 3패로 NC다이노스가 단연 앞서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펼쳐질 새로운 주중 3연전. 이제 시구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경기의 시구자는 바로 강다니엘 씨입니다.
승리기원 시구자는요, 부산시 홍보대사로 위촉이 되신 가수 강다니엘님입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정말 이 많은 열기가 야구뿐만 아니라 또 강다니엘 씨의 영향력이라는 점을 볼 때 상당히 대단한 영향력이거든요.
아, 그럼요.
예.
네. 사실 이제 저희 조카도 그 가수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 자리가까지 가는 데는 아주 험난한 네, 그 길이거든요.
예. <laughs>
네.
예. 이제는 또 솔로 무대를 차근차근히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다니엘 씨가 오늘 본격적인 활동 재개를 위해서 또 이 영예롭게 시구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강다니엘 반갑습니다. 오늘 승리기원 시구하시게 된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너무 영광스러운 시구를 하게 돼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롯데자이언츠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강다니엘 씨 같은 경우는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멋진 승리기원 시구 즐거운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홍보대사로 위촉도 됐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 앞서서 오거돈 부산광역시장으로부터 부산 홍보대사로 위촉을 받았기 때문에 또 가볍게 몸을 풀고 있는 모습에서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최현호 위원, 투구 동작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일단은 그 정확히는 안 갔지만 네, 상당히 그 안정된 밸런스를 보여줬네요.
예.
네.
예. 특히나 이렇게 시구자로 선정이 되면 경기에 앞서서부터 이 특정 선수 내지는 코치가 붙어주면서 좀 연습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확실히 그 하체 밸런스는 상당히 좋네요. <laughs> 네.
예. 자, 수많은 시선이 오직 한 명에게, 바로 강다니엘 씨에게 쏠렸습니다. 보시죠.
보통 이제 그 저렇게 그 야구를 안 하시는 분들은 투구를 하면서 이렇게 하체가 후들후들거리거든요.
예.
<laughs> 네.
그렇죠.
네, 아주 안정된 하체 밸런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옆에서도 보겠습니다. 최현호 의원 말씀대로 하체가 굉장히 좀 안정적인데요.
네. 그러니까요.
예. 정말 오늘 야구장 들어오는 길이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오늘 굉장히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시구자 단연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다니엘 씨였거든요.
네.
오거돈 부산광역시장으로부터 부산광역시 홍보대사로 위촉을 받는 상황이었고요.
부산시 홍보대사로 모십니다. 2019년 7월 9일 부산광역시.
또 부산 출신인 터라 게다가 또 롯데자이언츠뿐만 아니라 이 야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예.
야구장에 좀 자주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 그 기념하는 시구까지 담당한 강다니엘 씨였고요. 주로 이제 그라운드 쪽을 보시게 되는데 <laughs> 지금은 반대로 뒤쪽을 보고 계세요.
네. 네, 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laughs>
예. 바로 오늘 시구자 강다니엘 씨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잡아드릴 땐 저희가 아무런 멘트를 안 하는 게 되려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예.
화면에 집중하시라고. 네.
그럼요.
<laughs>
왜 앞서 시구를 할 때도 뭔가 좀 마운드에서 빛이 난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7월 말부터는 또 솔로로 활동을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네.
네, 강다니엘 씨의 복귀 무대 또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앞선 수비에서 실점 위기에서 실점하지 않았고 나종덕 선수가 지금 8번 타순이고 선두 타자로 나와서 원하는 공이 안 들어왔는데 타격한 부분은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이 위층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 강다니엘 씨의 인기를 실감케 하는 화면이거든요.
네. 공략한 타자는 나경민 선수밖에 없어요.
예.
네.
자, 일단 뜨긴 했는데 바라보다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강다니엘.